안녕하세요. 페데스탈 데크 시공 김 실장입니다. 오늘 리뷰할 공구는 밀워키 M18 FMCS 금속 원형톱입니다. 화면에 보이시는 날은 마끼다용 날이에요. 마끼다 금속 원형톱하고 밀워키 거랑 호환이 돼서 마끼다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날도 저렴하고요. 주로 현장에서 아연 각관을 재단할 때 어, 사용하고 있고요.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연 각관을 신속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. 재단은 같이 일하시는 형님이 했고요. 제가 촬영을 했고, 보시는 것처럼 아주 신속하게 잘 잘립니다. 화면에 나와 있는 마끼다용 금속 원형톱 날은 밀워키 원형톱하고 호환이 돼서 저 날을 사용하고 있고요. 어, 날도 저렴해서 주로 이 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보유하고 있는 날은 화면에 나와 있는 세 종류의 날입니다. 어, 삼만 원짜리가 제일 저렴하고요. 맨 끝, 맨 위에 거고, 왼쪽에 있는 게 사만 원 정도 하고요. 오른쪽에 있는 게 한 육만 원 정도 하는데, 음, 삼만 원짜리가 제일 저렴하니까 그걸 주로 많이 쓰고요. 사만 원짜리는 좀 저소음에다가 성능이 더 좋다 해서 써보긴 해봤는데 만 원 비싼 만큼의 값어치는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다른 현장에 갔을 때, 음, 다른 현장에서 금속일 하시는 분들이 저 원형톱을 보면 제가 일하는 현장으로 와서 저 원형톱을 구경을 합니다. 아직도 저 원형톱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그러니까 몇 년째 쓰면서 알게 된 건데, 스댄은 절단을 하지 마세요. 스댄을 절단하게 되면 날 수명이 급격히 줍니다. 처음으로 제 목소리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좀 어색하고 영상 만들기가 참 어려운데 그래도 어떻게 잘 됐겠죠? 페데스탈 데크 시공 김 실장의 밀워키 금속 원형톱 M18 FMCS 리뷰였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